개구리밥이라는 식물을 아시나요? 개구리가 사는 곳에서 자라고 올챙이가 먹는 풀이라고 해서 개구리밥이라 불리는데요. 오늘은 이 개구리밥을 소개해 드릴까 합니다. 개구리밥의 약재명은 부평초입니다. 물 위에 떠다니며 자라는 풀이라는 뜻입니다. 이 부평초는 사실 많이 쓰이는 약재는 아닙니다. 대체할 수 있는 약재가 다양해서 사용 빈도는 낮은 편에 속합니다. 옛사람들은 물 위에 떠있는 부평초를 보고 가벼워서 위로 뜨기 때문에 피부에 작용할 거라고 생각했던 것 같습니다. 실제로도 피부 쪽에 가루로 만들어 바르기도 합니다. 한때 종편에서 아토피가 호전된 사례가 방송되면서 붐이 한번 일어났었죠. 부평초는 몸의 수분을 빼는 효능이 있습니다. 부평초가 물 위에 떠 있다는 건 물을 밀어내는 성질이 있다는 것이고, 이걸 통해서 몸의 수분을 빼는 역할도 유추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한방에서는 소변을 배출하는 이뇨제로, 또 피부에 땀을 가볍게 내는 발한제로, 그리고 개어서 바를 때는 화상에 사용했습니다. 아토피는 한방에서 단독이라고 불립니다. 아토피는 아시다시피 주로 접히는 관절이나 목 부위에 붉은 반점과 함께 가려움을 동반하는데, 이때 열을 식히는 이 부평초가 어느 정도 도움을 주지 않았나 생각합니다. 부평초는 사용하기 전에 주의하셔야 할 게 있는데 바로 농약과 중금속입니다. 아무래도 부평초는 논에 물이 차 있는 곳에서 발견이 되기 때문에 농약과 중금속이 다량 축적되었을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. 부평초를 끓여서 그 물에 목욕을 하거나 하면 중금속은 용출이 되지 않아 관계가 없지만, 요즘은 물에 녹는 농약을 사용하기 때문에 반드시 세척을 한 후에 사용하셔야 합니다. 부평초를 사용하고자 한다면 베이킹소다를 물에 풀어 그 물에 이십 분 정도 담그고 나서 새로운 물에 깨끗이 헹군 후에 사용을 하시길 권해드립니다.